자, 안녕하세요. 김건택 교수입니다. 오늘 아동건강교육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목차를 보시면 놀이안전과 그 다음에 스포츠 안전, 또 신체활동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먼저 놀이안전교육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대부분 놀이학습 위주로 하죠. 놀이안전교육의 개념을 살펴보면요. 영유아가 놀이기구를 이용할 때 자신의 신체를 조절하여 균형을 유지하는 것, 능력과 안전한 놀이에 대해 필요한 지식 및 위험한 놀이 상황을 파악하고 그것에 대처하는 능력을 갖추도록 하는 교육입니다. 영유아는요, 놀이안전교육을 통해 안전한 장소에서 놀이하고 실내외에서 접할 수 있는 여러가지 시설, 설비나 놀잇감을 안전하게 사용하는데 필요한 지식과 태도, 기능을 길러야 합니다. 자, 놀이안전교육의 필요성을 말씀드리자면요. 놀이안전사고를 최소화하고 안전한 놀이습관을 정착시키기 위해 영유아기 놀이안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영유아 발달에 맞는 안전한 놀이공간 구성 및 안전한 놀잇감을 선택합니다. 시설 설비 계획 시 유아의 발달 특징과 안전기준을 고려, 유아가 시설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안전교육을 통해 위험한 상황에 적절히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이런 면에서 필요성이 있고요. 영유아 교사는요, 다양한 안전사고 원인에 대해 알고 영유아의 발달 단계에 따른 행동 특성을 이해하여 구체적인 사고 예방책을 실천하고 영유아에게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고 철저한 보호, 지도, 감독을 통해 사고를 사전에 방지해야 하기 때문에 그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놀이 안전교육의 내용을 살펴보시면요. 가능한 실제와 유사한 상황에서 경험 중심으로 접근해야 되고요. 유아들이 안전하게 놀이할 수 있도록 적절한 지식과 기술, 태도 등을 형성하고 또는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안전한 놀잇감 선택 및 올바른 사용은 놀이규칙 또는 준수, 비상시 대처법에 대한 인식 및 실천 능력, 놀이위험 예측 및 방법 등의 내용이 포함되고 있습니다. 놀이안전 교육 활동 시 교사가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놀이안전 교육 활동의 목표 내용, 활동 방법 등을 숙지하셔야 되고요. 적합한 교수 자료 준비, 활동하기 전에 놀이 환경이 안전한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활동 후에는 반성적 사고에 의한 평가를 통해 다음 활동 시에 반영해야 됩니다. 두 번째, 유아의 발달 수준에 맞는 활동을 계획해야 되고요. 세 번째, 안전교육 활동 시간은 유아의 발달 수준을 고려하여 진행해야 됩니다. 보통 5세 같은 경우는 한 30분 이내로 하셔야 됩니다. 자유활동 같은 경우는 1시간 정도 가능하고요. 자, 네 번째, 놀이안전 개념을 유아에게 전달할 때는요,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하고 유아의 자율적 학습을 촉진시켜야 됩니다. 다섯째, 놀이안전교육은 혼란을 가져오지 않도록 명확하고 일관적인 내용을 적용해야 됩니다. 여섯째, 실물자료 현장 견학 또는 시청각 자료, 사진이나 상황 그림, 인형 등 다양한 교수 매체를 활용하셔야 됩니다. 지루하지 않게 하라는 얘기죠. 자, 일곱째요. 유아의 사전 경험을 이끌어내고 문제 해결, 타인 감정의 이해와 타인과의 관계와 관련된 질문을 자주 사용해서 놀이안전 지식이 아이들에게 내면화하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여덟 번째는 일상생활에서 안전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시고요. 유아가 목표를 성취하면 긍정적인 강화와 격려를 통해 유아의 안전행동 습관이 일상생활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확장활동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하시게 되면 아이들의 효과를 더 볼 수 있습니다. 연령에 따른 놀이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1세 미만에서는요, 발달과정 보면은 손에 닿는 것을 입에 넣어 확인하려고 합니다. 또한 소리가 나는 것, 움직이는 것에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감촉이나 색에 대한 탐색도 합니다. 또 물이나 주스 등을 엎질러 휘젓는 등의 감각 운동조를 즐깁니다. 빗을 머리에 대거나 전화기를 귀에 대는 등 단순한 모방 행동을 한 것도 이런 거에도 상당히 재미를 느끼니까요. 이런 수준의 놀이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1세에서 2세 같은 경우는 운동 능력이 증진되어 층계를 오르내리는 거, 이거 되게 재밌어 합니다. 공놀이를 즐기고 끌고 다니는 놀잇감, 이런 일상생활 단순 역할놀이, 또래 친구 관심을 보지만 상호작용을 못합니다. 이런 특성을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2세에서 3세 대근육 운동이 발달하여 세발 자전거, 달리기 등이 할 수 있고요. 소근육 운동 능력은 제한적이지만 가위질 이런 것, 그림 그리기 등 할 수 있습니다. 언어 능력의 발달로 동물의 소리나 행동을 모방하고 반복하고요. 엄마 놀이 역할을 많이 합니다. 3세에서 4세의 경우는요, 상상력이 풍부하고 모방놀이를 많이 합니다. 손과 눈의 협응력 발달로 작은 조각들의 조립, 조작놀이를 즐기고요. 친구를 좋아하고 놀이 규칙을 어느 정도 지킵니다. 지적인 발달로 분류놀이, 숫자놀이, 문자놀이에 흥미를 갖고 있습니다. 요 나이 또래가요. 그리고 4세에서 6세에는요, 그렇죠? 확장된 역할놀이, 놀잇감 다양해지고요. 협동놀이, 정교한 사물을 이런 건 조립할 수 있고, 이런 돋보기 저울 이런 것도 사용해서 실험놀이도 즐길 수 있습니다.